네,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점인 한민아입니다. 자, 엑스알피 리플 한번 보실 건데요. 지금 좀 다소 지겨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이 아무래도 이제 호재성으로 움직이는 코인이 굉장히 강한 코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 리플한테 도대체 이 호재가 남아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좀 궁금하신 게, 리플이 지금 올라갈 만한 이 호재가 있을까? 이게 지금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리플로 우리가 좀 단기적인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리플로 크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 리플의 단기적인 차트 관점으로 보셨을 때, 제가 우리 리플은 일 차적으로 중요한 게 이 삼천오백 원 구간이다. 여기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지를 일 차적으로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아직 삼천오백 원대 구간까지는 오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볼린저 밴드 미들 구간에서 좀 지켜주면서 추세 유지하면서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아마 여기까지는 갈 것 같아요. 삼천오백 원 구간까지 갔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줬다 라고 한다면은 다음 상승까지 삼천칠백 원 라인까지. 그리고 여기에서도 중요한 게 이렇게 꼬리로 터치를 하면 안 되고요. 봉으로 확실하게 이렇게 봉 마감을 이렇게 해줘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게 되면은 리플은 아마 그때 이 상승이 시작되지 않을까. 그리고 기다랗게 장대 양봉이 이렇게 이런 한 방을 지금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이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정도의 빔이 나오려면 사실 호재 끼고 올려야, 어, 호재를 끼고 올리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호재가 있어야 이런 빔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호재가 뭐가 있냐라고 봤을 때, 일단 리플이 지금 알트코인이 있지 않습니까? 알트코인. 그리고 지금 어, 알트 대장 우리 이더리움을 제칠 수 있는 코인이 이 리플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이 둘이 일 위, 이 위를 나란히 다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문제는 중요한 거는 이 알트코인의 행보다 우리 이 알트 대장 이더리움의 행보가 지금 현재 심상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모든 기관 투자, 고래 투자, 이 세력들의 자금들이 지금 이더리움 쪽으로 쏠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더 쪽으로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더리움 이렇게 장대에 양봉 딱 띄우면서 상승이 나올 때 알트장이 오게 되면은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이는 코인이 이 밈코인이다. 대부분의 밈코인들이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들이 많아요. 지금 어, 밈코인 대장 도지코인도 지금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이죠. 이 시바이누도 그렇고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들이 많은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 눈치 빠른 트럼프 일가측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는데 이분들이 지금 주력으로 밀고 있는 코인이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많고 많은 코인들 중에 밈코인을 주력으로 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분들 가족들이 지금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코인을 한 번씩 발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유일하게 지금 코인을 발행을 하지 않은 딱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트럼프 막내 아들, 현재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배런 또한 최근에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고 하죠. 우리 코인은 항상 초기에 투자하는 사람들만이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위에 보시는 번호로 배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은 관련된 밈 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어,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